안녕하세요. 지극히 평범한 시민 지평씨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거 이렇게 보니까는 뭐 18년도 8월 달에 처음으로 이걸 했네요. 뭐 이재명 지사 그때 핍박 받을 때 그랬는데 그 이후로 이제까지 한 번도 뭐 내리거나 그런 적이 없었습니다. 근데 근래에 그 손군 이 건으로 해서 3개를 올렸는데 일단은 비공개로 전환을 했습니다. 뭐 그 이유는 뭐 제가 보기엔 이걸로 그냥 끝날 것 같지가 않고 또 이렇게 불행한 사태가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여기에 뭐 이상한 정치 세력도 좀 끼고 또 어떤 뭐 영상이나 이런 걸 조작하는 뭐 이런 것도 나오고 여러 가지 해서 만약 제가 추론한 게 뭐 큰 문제가 될 게 있어서 내린 건 아니니까요. 저기 맞다 그러면 다시 하되 제가 뭐 도매급으로 제가 이걸 이거 어그로 끌기 위해서 한 것처럼 그런 거가 싫고 해서 일단 내렸습니다. 그래도 거기에 이제 화면과 여러 들어가서 내렸는데 그냥 말씀으로는 똑같습니다. 저는 이거 이해할 수가 없거든요. 뭐 어떻게든 경찰도 조만간에 무슨 뭐 발표를 해야 될 텐데요. 참 이상한 뭐 경찰 하는 행태도 좀 제가 보기에는 좀 이해가 안 되고 일반적이지 않고 그렇습니다. 아마 이제까지 조사한 게 그 A군과 A군 부모 뭐 포렌식으로 다 했다는데 뭡니까 자동차 그도 까보고 했다는데 아마 나온 게 없어서 이쪽으로 이제 가는 것 같은데, 저는 지금도 제일 궁금한 게 나중에 경찰 발표할 때 다른 건 몰라도 이게 직접 증거는 아니어도 A군 어머니가 A군이 귀가가 늦으니까 또 어쨌건 간에 A군의 핸드폰으로 4시 27분에 전화를 걸었는데 전원이 꺼져 있다고 해서 그 이후로 한 번도 전화를 안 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A군이 귀가해서 핸드폰이 이제 바뀐 걸 발견하고서, 그래서 A군의 핸드폰은 아마 송군이 갖고 있지 않을까 추론을 하면서 전원이 꺼져 있다는 그 한 번 전화한 거 이후로 한 번도 그 이후로 안 했다는 얘기죠. 그랬다가 그 새벽에 이제 송군 어머니를 만나서 핸드폰이 받으니까 이제 손군 어머니 입장에서는 손군의 핸드폰을 받으니까 아마 손군이 A군의 핸드폰을 갖고 있을 거라고 해서 5시 32분에 계속 전화를 했는데 신호음은 울리나 받지 않았다고 이렇게 기사화되어 있습니다. 서로 상치되죠. 그리고 7시경에 A군의 핸드폰이 전원 오프됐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기사로는. 그러면 일반적으로 손군이 됐든 아니 A군이 됐든 A군 어머니가 됐든 아버지가 됐든 간에 A군의 핸드폰이 없는데 어머니의 그 기억 하나로 핸드폰을 안 한다는 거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그때는 손군이 어떤 상태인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한강에 간 거 아닙니까? 그러면 A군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아무 기억이 안 난다는 거 아니에요. 손군이 옆에 있었는지 혼자 왔는지 그냥 혼자 그냥 왔을 뿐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손군이 본인의 집에 가서 그걸 충전시킬 수도 있고 휴대폰이 바뀌었다고 할 경우에 한 번도 안 한다는 건 말이 안 돼요. 걷다가 이제 플러스에서 25일 날 그런 일이 생겼는데 26일 날 바로 신발을 버리고 그리고 1차 27일 날 받고 28일 날 바로 변호사 선임에 들어간 거 아닙니까? 본인들의 주장에 의하면 변호인단이 발표를 했잖아요. 경찰은 이걸 뭐 이렇게 해서 뭐 어떻게 했다 뭐 이런 식으로 뭐 했다가는 제가 보기에 이거 그렇게 쉽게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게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번 주에 한미 정상회담이 있었죠. 제가 보기에 이 한미 정상회담 근래에 이렇게 서로 다이다이해서 이런 성과가 나온 거 저는 처음이라고 보거든요. 미국은 우리를 지금 어느 정도 좀 인정을 해줬다고 봐야죠. 본인들이 얻는 것도 있고 또 우리가 얻는 것도 있는데 서로 윈윈했다고 봅니다. 미국은 반도체 2차 전지 자동차 투자를 받았는데 백악관에서 고맙다고 세 번이나 얘기하면서 일어세워서 우리나라 대기업 총수들에 대해서 박수를 유도를 하죠. 감사하다고. 특히 반도체하고 2차 전지는 이게 중국하고 관계가 있다고 보거든요. 이걸 지금 미국에서 공장을 지으면 뭐 여러 가지 뭐 세금 확보나 고용 효과나 뭐 당연한 얘기지만 이게 어쩜 무기가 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중국에서는 이거를 과잉 투자를 할 수밖에 없어요.
2차 전지는 미국 입장에서 필요하지 않습니까? 반도체도 필요하고 파운드리 중국 갖다 쓸 수는 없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중국하고 한국이 2차 전지에 앞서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대만하고 한국의 이 반도체를 끌어들여서 여차직하면 수출 금지 품목으로 묶어버릴 수가 있잖아요. 대중국 수출 금지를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솔직한 예로 이거 반도체 파운드리 이거 해가지고 이거 돈 안 되거든요, 이거. 그렇지 않습니까? 이거 과잉 투자되기가 쉬워요, 이거 지금 보나마나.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과잉 투자 손실은 한국 기업이, 예? 한국 기업이 지는 거고, 여차지가 하면 이거를 갖다 무기화해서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중국에 대해서. 그러면 우리가 얻은 건 뭡니까? 미사일 거리 제한 폐지 이거 됐죠. 그 다음에 백신, 세계 그 백신에 대한 그 생산기지 역할을 지금 할 수 있게끔 됐죠. 그 다음에 대북에 있어서 성김, 예? 대북 특별대표 임명을 했단 말입니다. 그럼 경제적으로 보면 한국과 미국이 합동으로 해서, 예? 어떻게 글로벌 반도체 시장, 배터리 시장 이거를 독점까지는 아니더라도 하여튼 그 체제를 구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중국에 대한 대항이죠. 그리고 전기차는, 예? 대통령도 얘기했지만 중국을 막겠다고 그러는데 막을 수 있겠죠. 이러면 미국 자동차 회사와 우리 2차 전지가 같이 합쳐지니까. 이러면 이것은 우리나라를 갖다가 일본 입장에서는 좀 거시기해졌죠. 우리를 파트너로 삼은 겁니다. 일본은 뭐 만나서 뭐 한 거 있나요? 그럼 뭐 햄버거나 뭐 하나 뭐 하고 말았으니까 얻은 게 없잖아요. 일본은 스가 가가지고. 근데 하나 증시에 좀 눈여겨봐야 될 거는 얼마 전에 대만이 한번 폭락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호주도 한번 폭락을 했단 말입니다. 일시적으로. 그러니까 전부 다 중국하고 관계가 안 좋은 나라를 누군가 밝혀지진 않았으나 공격을 한 거죠. 뭐 중국 아니겠습니까, 그거. 대만 TSMC 뭐 미국에다가 해가지고 딸이 붙지, 호주는 뭐, 예? 들이대고 하니까는 좀 조작을 한 거 아닌가 좀 싶은데, 개입을 한 것이 아닌가 싶은데, 지금 사드 했을 때 난리를 쳤죠, 중국 애들이. 그거는 미국이 중국을 감시하고 미군이 운용을 하니까 그러는 거지만, 우리나라 이거는 할 말이 없죠. 우리나라가 해가지고 한다는데 지들은 뭐 핵까지 있는데 대놓고 하지 못할 겁니다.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이게 제일 크다고 보거든요, 지금.
중국 애들은 북한이 만약 어떤 유사 상황이 벌어진다 그러면 바로 개입을 할 계획이 있을 겁니다. 걔네들은. 하다못해 핵이라도 어떻게 자기들이 하려고 들 겁니다. 동북공정을 하는 이유도 거기 있고, 그러면 이게 지금 여기서 멈춰 있는 거 아닙니까? 요번에 이제 해제됐으니까 이제는 요 베이징, 동경 뭐 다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러면 유사시 너희들이 갑자기 불시에 북한으로 들이친다 그러면 바로 경고를 때릴 수가 있어요. 우리 바로 북경으로 베이징으로 저 미사일 날아갈 수도 있다는 그 겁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입장에서. 그리고 일본 애들이 제일 뜨끔할 겁니다. 북한 애들은 핵을 갖고 있지 남한은 지금 미사일이 이게 풀려버렸기 때문에 얘들은 지금 완전 쫄을 텐데 일본은 지금 저 미사일 갖고 있지 못합니다. 그 일반적으로 말할 때 우리가 일본하고 만약 어떤 상황이 벌어지면 군사적으로 당연히 일본이 해군력이 강하고 이지스함이다 뭐다 해서 육군은 당연히 우리나라가 제일 강이죠. 근데 이제 미사일이 풀렸기 때문에 미사일로 본토를 초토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육군은 상륙하는 순간 아주 지옥을 맛볼 겁니다. 일본 애들은 만약 그런 일이 벌어지면, 예? 나도 참여할 텐데 이 나이 먹은 놈도. 얘들 이거 보십시오. 이거 여군 모집하는 게 아니에요. 육해공군, 예? 자위대 그거 모집하는 겁니다. 아니 만화 그려놓고 아니 여성들 팬티를 보여주면서 이거 침 질질 흘리면서 이거를 포스터로 써가지고 하라는 거 아닙니까? 응? 지켜야 할 것을 지킬 수 있는 사람에게. 나는 그래서 여군 모집하는 건 줄 알았어요. 제일 처음에. 자위대 모집에 전부 다 이 만화로 해가지고 망가져. 얘들 표현들 하자면. 여성들 그 이상하게 표현을 군인이 아니라 막 성적인 그 아이돌 뭐 이런 거로 해가지고 모집을 해요. 이 정신머리를 보십시오. 이거 보고 지원하는 애들이 정상으로 보이세요? 예? 안 그렇습니까? 희화화시켜도 정도가 있는 거지. 얘들 출퇴근합니다. 어떻게 보면 방위 같아요. 방위. 아, 방위로 하신 분들 죄송합니다만. 얘들 포스터로 이런 걸 쓰고 이런 애들이에요. 이런 애들이랑 전쟁 나면 얘네들이 제대로 할 것 같습니까? 우리는 북한을 상대로 해서 죽자 살자 훈련을 하는데 얘들은 우리랑 붙으면 게임 끝나요. 지금 상황이라면. 미사일까지 우리가 없애버리면 일본은 완전 초토화됩니다. 그러니까 이 새끼들 이제 까불지도 못해요. 제가 보기에.
하여튼 결론적으로 하여튼 뭐 정권이 잘한 건 잘한 거고 잘못한 건 잘못한 거고, 이번 일은 제가 보기에 굉장히 이 외교적인 성과다. 우리는 얻을 거 다 얻은 겁니다. 제가 보기에. 물론 줄 거 줘야죠. 그러고 이루어지는 거니까. 아마 바이든 대통령이 굉장히 호감을 갖고 우리를 대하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뭐라고 씁니까? 북한 얘기 나오면 다 뒤집어 버릴 것처럼 얘기를 했잖아요. 저런 독재자 저런 걸로 왜 만나냐고. 근데 지금 말이 좀 달라졌습니다. 비핵화를 한다는 전제하에서 만나는 것도 아니고 비핵화를 확실히 한다는 의지만 보여준다면 만날 용의가 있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 완전히 많이 바뀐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외교적으로 공수를 다 얻은 거죠. 아마 중국 입장에서는 미국이 우리나라를 파트너로 삼은 거에 대해서 견제를 할 것이고, 일본 애들은 표현은 못하지만 속으로 부글부글 끓겠죠. 예? 우리나라의 위상이 이 정도 되고 한국을 파트너로 삼고 자기들은 스가 저기 총리 일빠따로 만나준 거 말고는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요. 햄버거도 손도 안 댔다는데 스가는. 하여튼 그렇습니다. 예, 감사합니다.